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범한 부부의 가정에 찾아온 믿기 힘든 시련과 그 속에서 피어난 기적 같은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행복했던 일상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고 아내는 남편을 지키기 위해 충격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사랑의 진짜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지훈과 수연에게는 누구나 부러워할 만큼 눈부신 시절이 있었다. 캠퍼스 잔디밭에서 나란히 앉아 아이스크림을 나눠 먹으며 웃던 대학 시절. 도서관 창가에서 책을 읽다 서로 눈이 마주치면 수줍게 미소를 짓던 그 순간들. 그렇게 다섯 해를 연애하다 결혼을 결심했을 때 두 사람은 마치 세상 모든 행복이 자기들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믿어 의심치 않았다. 결혼 후에도 사랑은 변치 않았다. 지훈은 퇴근길마다 작은 꽃집에 들러 수연이 좋아하는 프리지아 한 다발을 사들고 왔다. 꽃을 받는 순간마다 수연은 설레는 신부가 되었고 서툰 솜씨지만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된장찌개를 끓이며 내가 줄 수 있는 최선의 사랑은 이것이라 생각했다. 저녁이 지나면 두 사람은 따스한 햇살이 드는 아파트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하루의 크고 작은 일들을 이야기했다. 그 소소한 대화와 웃음은 그들의 삶을 가장 풍요롭게 했다. 첫 아이 예준이 찾아왔을 때 행복은 절정에 달했다. 임신으로 입덧에 시달리던 수연의 곁에서 지훈은 새벽마다 보리차를 끓였다. 잠든 아내의 옆에서 조심스레 배 위에 귀를 대고 속삭였다. 아빠 목소리 들리니? 그때 지훈의 얼굴은 세상 어느 순간보다도 순수한 기쁨으로 빛났다. 사업을 시작한 지훈의 곁에서 수연은 늘 믿음직한 동반자였다. 때로는 서툴게 계산서를 정리해주기도 했고, 때로는 남편이 지쳐 돌아올 때 따뜻한 말로 다독였다. 시간이 흘러 사업이 점차 안정되자 부부는 더 넓은 집으로 이사했고 둘째 서아까지 태어났다. 온 가족이 함께 떠난 캠핑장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불빛이 어우러질 때면 지훈은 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성공했다.
이 가정만큼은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겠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 가지 않았다. 늦은 밤 서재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을 본 수연은 무심코 들어섰다가 고개를 떨군 남편의 얼굴을 마주했다. 눈밑이 파였고 손끝은 종이 위에서 떨리고 있었다. 무슨 일이야? 그녀의 목소리에 지훈은 한참을 침묵하다 마침내 고백했다. 사업이 무너지면서 사채에 손을 댔고 이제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빚이 불어나 가족 모두가 위태롭다는 사실을. 수연의 얼굴은 굳어졌다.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 왜 혼자 감당하려 했냐고. 떨리는 목소리는 곧 눈물로 번졌다. 지훈은 무릎을 꿇고 아내의 손을 붙잡았다. 당신과 아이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겁이 났어. 제발 나를 믿어주고 버텨줘. 그의 눈빛 속에는 두려움과 간절함이 얽혀 있었다. 하지만 불행은 기다려주지 않았다. 며칠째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남편, 그리고 정체불명의 발신 번호에서 걸려오는 전화. 차가운 목소리는 단도직입적이었다. 서지훈 씨 아내 되시죠? 남편이 빌린 돈을 갚지 않아 연락드렸습니다. 일주일 안에 일억을 마련하세요. 심장이 내려앉는 듯한 충격. 수연은 친정과 친구들에게 손을 벌려 겨우 삼천만 원을 모았다. 그러나 턱없이 부족했다. 일주일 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행복 캐피탈이라는 간판 아래 낡은 사무실 문을 밀어 열었다. 실내에는 건장한 남자들이 앉아 있었다. 그녀를 훑어보는 눈빛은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물건을 고르는 것 같았다. 대표라 불리는 남자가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웃었다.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하면 시간을 더 주고 이자도 깎아주지. 다른 여자 같으면 술집에 팔아넘겼을 텐데 당신은 예쁘잖아. 수연의 온몸이 굳었다. 그러나 아이들 얼굴이 떠올랐다. 지금 포기하면 우리 가족은 끝이야. 그녀는 무슨 일이든 하겠다고 했다.
그날부터 그녀의 삶은 송두리째 뒤바뀌었다. 아이들을 친정에 맡기고 남편에게는 돈을 벌어오겠다는 짧은 문자 한 통만 남겼다. 대표 집에서의 첫날 밤은 흥분과 떨림 그 자체였다. 대표의 집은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백이십 평 펜트하우스였다. 집에 들어서자 대표는 수연에게 옷방을 가리키며 옷을 갈아입고 나오라고 했다. 옷방에는 화려한 옷들이 즐비했다. 가슴이 푹 패이고 온몸이 드러나는 옷을 입고 거실로 나오자 대표가 와인을 준비해서 기다리고 있었다. 역시 아름답군요. 대표는 와인잔을 내려놓고 수연에게로 다가가 수연을 안았다. 그리고 수연을 안아들고는 침대로 가 수연을 탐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대표도 수연도 친밀도 높은 격정의 밤을 보냈다. 그리고 대표의 곁에서 하루하루를 버텼다. 밥을 먹고 함께 시간을 보내고 같은 방을 쓰며 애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야 했다. 매 순간이 고통이었지만 아이들의 웃음을 되찾기 위해서라면 감내해야 했다. 수연은 매일 밤 베개를 적시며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나는 무너지지 않는다. 반드시 집으로 돌아간다. 여섯 개월의 시간이 흘렀다. 마침내 남편이 모든 빚을 갚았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수연은 그제야 숨을 내쉴 수 있었다. 떠나기 전 대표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절 술집에 팔지 않고 원금만 받아줘서 고마웠어요. 대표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봉투 하나를 건네며 담담히 말했다. 또 볼 일은 없겠지. 하지만 나를 사람 대우해줘서 고마웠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수연은 아이들의 품에 안겼다. 그 작은 몸에서 전해지는 체온이 그녀의 상처난 마음을 조금씩 덮어주었다. 지훈은 아내의 희생을 알고 눈물로 무릎 꿇었다. 다시는 다신 가족을 힘들게 하지 않겠어. 내가 끝까지 지킬게. 풍요롭던 시절은 다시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들의 집에는 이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믿음과 사랑이 있었다.
어둠 속에서 피어난 수연의 희생은 가족을 끝내 지켜냈고 그들의 이야기는 깊은 상처 위에 새겨진 사랑의 무게를 증명하고 있었다.